안녕하십니까. 아, 명리학 공부 어, 기초과정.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이죠. 맨 처음에 천간의 음과 양, 그 또한 어, 생극 관계를 배웠죠. 어, 두 번째는 이제 지지, 그것도 마찬가지 음과 양, 띠 구분도 해보고, 아, 계절도 그 우리가 또 파악해보고, 또 생극 관계를 공부했죠. 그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십성에 들어가 가지고 어, 포괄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그 갑목과 아, 을목을 가지고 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 우리가 그 명리학에서 기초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이 십성 과정이죠. 이것을 터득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게. 왜냐? 이게 이제 생소해서 그러죠. 이 단어가 생소고 또 한문이 우리가 이제 접하지 않은 한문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그 접한 사람들이 굉장히 고생하는 것이 이게 십성이죠. 이걸 이제 실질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 해야 이걸 이제 파악하고 그러죠. 그런데 내가 이제 이것을 이제 예습 복습을 했다 치고 제가 오늘은 이제 그 병화, 일간, 정화, 일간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해 가지고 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사주가 이렇게 이제 네 개의 기둥이 있죠. 이렇게 네 개의 연, 태어난 연, 월, 일, 시. 그러면 이 일간, 천간 중에서 내가 태어난 날, 그 천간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가 이제 병화가 왔을 때에 여기가 뭐 또 병화가 올 수도 있고, 여기가 정화가 올 수도 있고, 여기가 무토가 올 수도 있고, 경금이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열 개가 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지지도 이제 자부터 축 열두 띠가 여기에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예상해서 이 일간 위주로 가기 때문에 먼저 번에 이제 그 갑목 을목을 했었잖아요. 이게 뭐 이해를 못하면 이 유튜브는 이걸 정지시켰다가 다시 거꾸로 돌려서 이렇게 계속 할 수가 있잖아요. 모르면 알 때까지 계속 돌려보는 거예요. 우리가 책을 보면서도 그러잖아요. 이해가 안 가면 어? 다시 읽고 한 열 번 읽으면 이해가 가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야지. 한번 딱 듣고 어? 내가 이해한다는 건 어렵죠. 특히 또 처음 공부한 사람들은 더욱더 더죠. 그래서 이해가 안 갈 때는 천 번, 만 번 들으면 이해가 가게 돼 있어요. 멋이고 어, 자기가 관심이 없어서 중간에 어, 하차해서 그러지, 사람이 하는 건데 그 사람 하는 나는 못할 리가 없잖아요. 무조건 하면 되게 돼 있어요. 사람이 못해서 그러지. 돈 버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틀을 알고 그 파고 들어가지고 끝까지 파고들면 돈 벌어요. 돈 벌기가 제일 쉬운 거예요. 그래서 어, 공부는 하도 진짜 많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힘들지, 이 돈 버는 것도 제일 쉬워요. 자기 운 맞춰가지고 차박차박 준비해가지고 어, 터트리면, 재운에 터트리면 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성급하게 운도 안 돌아왔는데 어, 터트리려니까 자꾸 망조가 들어가서 있는 돈 다 털어먹고 다시 시작하고 그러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딱 틀을 잡고 언제까지 내가 이걸 마, 마스터 해야겠다 하고 해버리면 돼요. 안 되는 게 없어요, 세상에. 사람이 하는 건 왜 안 되겠어요? 다 되죠. 근데 중간에 도중에 하차를 해서 안 되는 거죠. 에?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일간에 섰다 생각하고 미리 이제 쓰면서 하니까 또 헷갈리고 그러니 내가 이렇게 다 미리 써놨어요. 그래서 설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병화가 이제 이것은 이제 화기운 아닙니까? 화기운, 화기운. 그리고 이제 이 갑을 인 묘가 목기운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우리가 오행 배울 때 목이 화를 생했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화기운에서는 목기운이 나를 그 생해주니까 인성이 되죠. 그래서 그 목이, 갑목이 어, 나를 생하면서 음과의 같으니까 편인, 치우칠 편자 써가지고 이렇게 한문으로 쓰면 편인. 그 다음에 을목은 나를 생하면서 음과 양이 다르잖아. 그래서 정인. 그 다음에 어, 인목, 인목이 호랑이 띠라 그랬죠. 이것이 목기운이니까 나를 생하잖아요. 생하면서 어, 음과 양이 같으니 편인. 또 어, 묘목은 나를 생하면서 음과 양이 다르니 정인, 정인, 정인은 이제 어머니라 그랬죠. 육친으로. 그리고 또 문서도 되고 합격도 되고 사랑도 되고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죠. 오늘은 머리 아프니까 이 그 십성을 정확히 외우세요. 이거는 외우는 수밖에 없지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해가 되는 품목은 이제 갑목을 알았으면 을목은 아 같으니 가, 어, 음과 양이 다르니까 정인으로 가는구나. 그것은 이해가 되지만 이 전체적인 틀을 봤을 때는 무조건 외워야죠. 이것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병화가 이제 다시 병화를 봤죠. 그러면 이건 같은 레벨이잖아요. 그래서 음과 양이 같으니 비견, 비견이죠. 같은 비자.
어, 어깨 견자 해가지고 비견. 그 다음에 정화를 봤을 때는 얘가 음이니까 음과 양이 다르니 겁재죠. 겁재. 그리고 이 이제 그 지지죠. 지지는 그 사화는 뱀이라 그랬죠. 뱀이 양이죠. 양 오행으로 봤을 때 음과 양을 봤을 때 양. 그러면 얘가 생, 어, 가, 얘가 같은 레벨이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 그 천간에서 봤듯이 얘는 비견이 되죠. 그리고 오화는 어, 겁재가 되죠. 음과 양이 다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병화, 이제 화기운이 토를 이제 생하지요. 생하면 식상이 된다 그랬죠. 식상, 식신과 상관. 그러면 천간에 에, 무토, 무토는 화가 생하면서 음과 양이 같으니 식신. 그 다음에 기토는 생하면서 음과 양이 다르니 상관. 상관은 이 상처 상자죠. 그래 이운에 다치기도 하고 하는 일이 틀어지기도 하고 장사하는 사람들 거래처가 틀어지기도 하고 그러죠. 그리고 병화가 진토를 그 생하고 음과 양이 같으니 식신, 식신. 그 다음에 술토는 이것이 이제 계죠, 계. 이 양이죠. 요 진토도 용인데 이것도 양이잖아요. 그래서 식신. 그 다음에 축토는 소죠. 소인데 이게 음이죠. 그래서 음과 양이 다르잖아요, 병화하고. 그래서 상관. 미토도 음과 양이 다르죠. 얘가 음이고 얘는 양이니까 이것도 상관되죠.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앞그림만 따서 그 식상 그러죠. 그리고 이제 요거 어? 비견과 겁재는 비겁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병화가 이제 금을 봤을 때죠. 금은 이게 재성이 되죠. 아, 목을 봤을 때 우리는 우리가 토가 재성이 됐었잖아요. 이게 병화가 어, 이 금을 봤을 때 재성, 재성은 편재와 정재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글로 써놓죠. 화기운이 경금을 봤을 때 극하면서 음과 양이 같으니 편재. 편재는 이것은 어, 뭉탱이 돈이라 그랬죠. 그리고 이런 성향을 가진 그 오행을 가진 그 이? 여기서 병화하고 경금과 이렇게 재성을 가진 편재를 가진 인간은 그 왕창 떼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굉장히 강하겠죠. 그리고 병화가 신금을 봤어요. 그러면 화, 극, 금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음과양이 다르니까 정재, 정재는 그 안정된 돈이라 그랬죠. 회사를, 회사가 운영될 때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돈이 따박따박 매달 들어오는 그런 것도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남자로 보면 어, 십성 그 육친으로 보면 이 정재는 그 자기 부인이죠. 정부인. 그 다음에 신금, 신금은 원숭이죠. 띠로 보면. 그래서 화기운이 얘를 어, 극해가지고 음과 양이 같으니 이 편재죠. 그리고 유금은 어, 음과 양이 다르니 정재가 되겠죠. 이것을 잘라서 재성, 그 편재와 어, 정재를 옆글만 따서 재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죠. 그 다음 이제 수를 봤습니다. 이제 수를 보면 이 수기운이 화를 극하죠. 그래서 이제 이제 관이 되죠. 그래서 이 임수가 양이죠. 양이 이 병화를 극하고 음과 양이 같으니 편관. 편관은 칠살운하 그래가지고 굉장히 나쁜 그 십성으로 우리가 치죠. 이 편관운에 사고도 나고 몸도 아프고 다치고 이런 일이 확률이 많죠. 이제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재앙도 생기고 그러죠. 그래서 이 운이 나빠서 이 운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는 사람이 많죠. 사업하다가도 망하고 막 그러죠. 그래서 임수가 어, 병화를 봤을 때는 편관, 그 다음에 계수가 병화를 받을 때는 수극화잖아요. 그래서 음과 양이 다르니 정관, 그 다음에 해수가 병화를 봤다 그러면 얘는 돼지띠죠. 돼지, 돼지가 병화를 봤다 그러면 음과 양이 같으니 편관, 그렇죠. 칠살. 그 다음에 자수가 병화를 봤으니 이것은 음수잖아요. 그래서 정관이죠. 정관은 여자로 보면 남편이죠. 그리고 처녀가 정관운에 남자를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러죠. 또 사회로 보면, 회사로 보면 회사가 안정된 회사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었죠. 주식회사, 큰 회사, 진짜 큰 회사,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병화로 십성을 전부 돌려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화로 이제 다시 처음에는 참 이해가 안 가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 다 이야기 하는데 제가 이해하기 쉽게 한 사람이라도 더 명리학을 쉽게 공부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정화 자리죠. 정화로 돌려봅시다. 이제 아까 정반대로 생각해 보면 되죠. 이게 이제 요령이고 이해죠. 예? 그러면 정화가 이제 화기운이 이 목기운을 보면 인성이 되잖아요. 어머니가 돼버리죠. 그래서 그 이제 얘는 음이지고 얘는 양이죠. 갑목이. 그래서 갑목이 어 목기운이 화를 어? 생하고 그런 다음에 음과 양이 다르니 이제는 반대로 이게 이제 정인이 되겠죠. 정인. 이게 반대로 생각해야죠. 그 다음에 을목을 봤을 때는 이게 편인이 되겠죠. 같은 음이니까 편인. 그러면 얘는 또 정인이 되겠죠. 감, 을, 그, 이건 이제 호랑이라고 했죠. 호랑이가 정화를 보면 이게 목기운이 화를 생하면서 음과 양이 다르니 정인. 그 다음에 묘목은 음이 같은 음 만났으니 편인. 편인은 계모라겠죠. 계모는 지혜가 많은 사람이라 그랬죠. 이런 사람들이 그 사업하면 잘, 잘한다 그랬죠. 머리가 통밥을 잘 굴리고, 그리고 연예인이나 다양한 방법에 진출해서 이 사람들이 왜 이 지혜가 많아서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뭐 이랬다고 해서 뭐 돈 벌고 뭐 사회생활 잘하는 게 아니에요. 지혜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지혜. 머리 좋다고 해서 어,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너 잘났고 나 잘났고 아니고, 어, 주장이 세다고 해서 잘난 것도 아니고, 부부생활 잘하려면 지혜가 있어야죠. 자존심 때문에 부부가 깨지고 막 그러잖아요. 에? 그래서 이 편인이 가진 사람들이 지혜가 많죠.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지혜롭게 삽시다. 사랑도 좋고 그러지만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화가 병화를 봤습니다. 병화를 보니까 같은 레벨 아니에요. 어? 근데 이제 음과양이 다르니 겁재라 그랬죠. 여기서는 아까 병화 가서 이게 겁재였는데 이게 겁재가 되죠. 이게 겁재가 되고, 같은 음을 만났으니 이게 비견이 되죠. 마찬가지 사화를 보면 이게 겁이 되고, 오화를 보면 같은 음이기 때문에 이게 비견이 되죠. 자, 그 다음에 토로 가봅시다. 토로 가면 이제 화가 토를 생하지요. 토가 생하면서 어, 미토는 음이니까 생하면서 그 오행이 같으면 식신이라 그러죠. 식신. 식신은 먹을 것이고, 어, 여자로 보면 이 자식이죠. 그래서 이것이 여기 일가 밑에 여자가 있으면 자식 놓고 어? 부부 유별 아니고 이별한다고 하잖아요.
서로 이제 자식한테 정을 쏟고 남편의 정이 벌어지죠. 이 식상이 이게 딱 있는 사람들 보면 여자들이 대기가 다 그러더만요. 그리고 축토도 음이기 때문에 이게 식상이 식신이죠. 그 다음에 이 술토는 상관이에요. 상관. 이 상관운에 다치고 어, 안 좋죠. 그 법원에 갈 일도 생기고 상관운이 안 좋아. 흉, 흉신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정화가 진토를 봤을 때로 상관. 그 다음에 기토를 보면은 아까는 병화할 때 상관인데 이것이 이제 또 식신이 되죠. 이게 반대로 생각하면 되죠. 병화하고. 그 술토 보면 상관되죠. 자, 이렇게 해서 토기운하고 화기운을 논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재성으로 가죠. 정화가 이제 경금을 보면 얘가 극하면서 이게 극하잖아요. 화기운이 금을. 그래서 극하면서 음광이 다르니 아까는 편재했는데 정재가 되겠죠. 정재. 그 다음에 신금은 같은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편재가 되죠. 편재도 굉장히 이 예형적이면 이 사람들이 지혜가 있죠. 이 사람들이. 그 회사 같은 경우도 보면 이런 공장을 하는 사람들이 그 새로운 물건을 잘 만들어내죠. 그 특허 제품 같은 것도 이런 사람들이 잘 만들고 그 회사를 운영하는데도 새로운 물건을 잘 만들어서 잘 파는 그런 사람이 그래서 떼돈을 벌죠. 그래서 재운인 그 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한번 돈을 잡죠. 그 다음에 신금 원숭이라 그랬죠. 원숭이는 화가 극하면서 음광이 다르니 정재, 따박따박 들어온 돈이라 그랬죠. 정재. 그 다음에 유금은 정화가 어 얘를 극하면서 같으니 이 편재, 떼기편, 치우칠편이라 그랬죠. 뭉탱이 돈을. 또 이 사람들이 노름도 잘하죠. 에? 그 다음에 이제 수기운으로 갔습니다. 수기운은 나를 극근이다 그랬죠. 아까 극근데 이게 양이잖아요. 양이 나를 극하니까 이제 정관 되겠죠. 아까는 이게 같은 양이었기 때문에 편관이 됐지만 얘가 이제 나를 극하면서 어 양이 같 얘가 음광이 달라버리니까 얘가 정관이 되죠. 그리고 계수는 얘를 극하면서 음광이 같으니 이게 편관되죠. 이 편관 칠살운이라고 했죠. 참말로 안 좋은 살이에요, 이것이. 이게 이제 식상이 같이 사주에 있으면 식상이 이걸 이걸 극해가지고 아 이제 십성도 그냥 또 생극관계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얘가 편관이라도 쪽을 못 쓰게 만드는 그런 살이 또 있죠. 그래서 이 십성 공부를 제대로 해놓으면 사주 팔자를 보는 데 있어서 굉장한 프로테지를 차지하죠. 그 다음에 이 대지죠. 대지는 양기운이죠. 양기운이 얘를 극크니까 정관이겠죠. 이 정관. 그리고 수기운은 음기운이니까 극크면서 어, 같은 음이기 때문에 편관 이렇게 가죠. 칠살운이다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난번에 갑목과 을목을 가지고 십성 공부를 했는데, 아, 오늘은 이제 이 화기운, 화기운 일간을 가지고 아, 십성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이해가 안 가면 이건 누차히 말씀드리지만은 계속 이 뒤로 돌려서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또 속도를 늦춰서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터득하십시오. 어, 다음번에는 토기운으로 가보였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